안녕하세요 여러분. 배구라는 스포츠는 단순히 빠르고 강한 신체 능력을 요구하는 경기가 아닙니다. 그 속에 숨겨진 감동적인 이야기와 그 이야기를 만들어가는 주인공들의 열정이 있습니다. 그 중에서도 단연 눈에 띄는 인물이 있습니다. 바로 강소휘입니다. 그녀는 단순히 배구를 잘하는 선수일 뿐만 아니라 미모와 실력으로 팬들의 마음을 사로잡은 진정한 슈퍼스타입니다. 하지만 그저 예쁘고 잘하는 선수라고 생각한다면 그건 오산입니다. 강소휘의 이야기는 그 어떤 영화보다도 더 극적이고 감동적이며 때론 충격적입니다. 그녀가 지금까지 겪어온 여정을 알게 되면 단순히 스포츠 팬을 넘어서서 그녀의 인생에 감동할 수밖에 없습니다. 강소휘는 단순한 배구 선수가 아닙니다. 그녀는 마치 배구 코트에서 빛나는 별처럼 팬들의 시선을 한순간도 놓치지 않습니다. 강소휘라는 이름은 이제 단순한 배구 선수의 이름을 넘어서 한국 스포츠의 아이콘으로 자리 잡았습니다. 강소휘의 미모는 그 자체로 화제를 모았고 그녀의 뛰어난 실력 역시 그 누구도 부정할 수 없는 사실입니다. 하지만 강소휘가 이 모든 것을 이룬 배경에는 많은 역경과 고난이 있었습니다. 그녀의 여정은 그 어떤 드라마보다도 극적이고 감동적이며 때론 충격적입니다. 그녀가 지금까지 겪어온 수많은 시련들을 알게 되면 강소휘의 성공이 단순히 운이나 행운 덕분이 아니었음을 확신하게 될 것입니다. 1997년 경상북도 경산에서 태어난 강소휘는 어린 시절부터 남다른 체격을 자랑했습니다. 그녀는 또래보다 훨씬 큰 신체 조건을 가지고 있었고, 이를 통해 일찍이 주목을 받기 시작했습니다. 그 당시만 해도 배구라는 스포츠는 여자 선수들 사이에서 그렇게 큰 인기를 끌지 못했습니다. 하지만 강소휘는 그런 현실을 깨고 어린 나이에도 불구하고 배구를 시작하게 되었습니다. 사실 배구를 시작한 계기는 그리 특별하지 않았습니다. 그녀는 단순히 에버랜드에 데려가 준다는 감독의 말에 이끌려 배구를 시작했다고 합니다.
그러나 이 선택은 그녀의 인생에서 가장 중요한 전환점을 맞이하게 된 순간이었습니다. 배구를 시작하면서 강소휘는 그동안 경험해보지 못한 신세계에 발을 들여놓게 되었습니다. 하지만 이 새로운 세계가 모두 아름다운 것만은 아니었습니다. 배구 코트에서는 수많은 경쟁자들이 있었고, 강소휘는 그들 속에서 자신만의 길을 찾아야 했습니다. 그녀는 처음에는 그저 몸이 크고 강한 선수로만 여겨졌습니다. 하지만 시간이 지나면서 그녀의 기술과 실력은 급격히 향상되었고, 점점 더 많은 사람들의 눈에 띄기 시작했습니다. 그녀는 자신이 원하는 목표를 향해 흔들림 없이 달려갔습니다. 강소휘의 목표는 단순히 잘하는 배구 선수가 되는 것이 아니었습니다. 그녀는 배구를 통해 세상에 자신을 알리고 더 많은 사람들에게 영감을 주는 선수가 되고자 했습니다. 그런 목표를 가진 강소휘는 아무리 힘든 순간이 찾아와도 절대로 포기하지 않았습니다. 그녀는 결국 2020년 도쿄올림픽 예선에서 대한민국을 올림픽 본선으로 이끄는 중요한 역할을 하게 되었습니다. 이 경기는 그녀가 단순히 예쁜 선수가 아니라 정말로 중요한 선수임을 증명한 순간이었습니다. 강소휘는 서브에이스 9개를 성공시키며 대한민국 배구 역사에 길이 남을 업적을 이룬 것입니다. 이때 그녀는 미모와 실력을 동시에 갖춘 선수로서 그 어떤 팀의 핵심 선수로서도 손색이 없다는 것을 입증했습니다. 그녀는 그동안 겪어온 시련들을 이겨내며 이제는 배구계의 전설로 거듭났습니다. 강소휘의 이야기는 그 자체로 하나의 큰 감동적인 드라마입니다. 그녀의 배구에 대한 열정과 노력, 그리고 팬들을 향한 사랑은 앞으로도 계속해서 많은 사람들에게 영감을 줄 것입니다. 이제 그녀는 단순한 배구 선수가 아니라 모든 이들에게 희망을 주는 상징적인 인물이 되었습니다. 강소휘는 그 어떤 어려움도 자신만의 방식으로 극복하며 배구 역사에 길이 남을 업적을 이뤘습니다. 그녀의 미소와 결단력, 그리고 끝없는 노력은 앞으로도 계속해서 많은 사람들에게 기억될 것입니다. 2017에서 2018 시즌 팀 동료들의 부상으로 더 많은 출전 기회를 얻은 공윤희는 프로 데뷔 이후 가장 뛰어난 경기력을 보여주었습니다.
특히 KGC 인삼공사와의 경기에서 다채로운 공격과 안정적인 수비로 팀의 주요 선수로 자리잡으며 팬들의 찬사를 받았습니다. 그러나 팀 내 포지션 변화와 신입 선수들의 활약으로 인해 그녀의 입지는 점차 좁아졌고 결국 2019년 은퇴를 결심하며 선수로서의 여정을 마무리했습니다. 이제는 2001년생으로 173cm의 작은 키에도 불구하고 세터로서의 가능성을 인정받아 어린 시절부터 배구를 시작했습니다. 세화여고와 중앙고등학교 시절 꾸준히 실력을 쌓아온 그녀는 2019년 IBK 기업은행에 입단하여 프로 무대에 데뷔했습니다. 당시 드래프트에서 낮은 순위로 지명되었지만 그녀의 등장만으로도 팬들은 경기장을 환하게 밝힌다고 평가했습니다. 데뷔 초에는 출전 기회가 많지 않았지만 그녀의 노력과 집중이 서서히 결실을 맺기 시작했습니다. 코트 위의 청화라는 별명은 단순히 외모 때문이 아니라 누구보다 노력하며 한계를 넘어서려는 의지로 코트를 누비는 그녀의 모습을 대변합니다. 특히 빠른 토스를 중심으로 한 공격 전개는 상대 팀에게 큰 혼란을 주며 그녀의 플레이 스타일에 독특한 색깔을 더했습니다. 이 텍스트를 한국어로 다시 작성하면 다음과 같습니다. 1위는 이다영이다. 이다영은 논란의 중심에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역대 가장 아름다운 배구 선수로 손꼽힌다. 그녀는 화려한 외모와 탁월한 실력, 그리고 굴곡진 인생 스토리로 많은 이들의 시선을 사로잡았다. 1996년 전라북도 익산에서 태어난 이다영은 어릴 때부터 두각을 나타냈다. 그녀는 초등학교 3학년 때 배구를 시작해 고등학교 시절 이미 여고 배구에서 100개를 평정하며 대표팀의 중심 세터로 발탁되었다. 키 179cm의 장신을 자랑하는 그녀는 긴 팔을 활용한 뛰어난 블로킹과 빠른 판단력으로 대한민국 배구계 희망으로 자리매김하게 되었다. 이다영은 쌍둥이 언니인 이재현과 함께 코트를 누비며 팬들에게 특별한 감동을 선사했다. 두 자매의 활약은 코트 위에서 하나의 예술처럼 조화를 이루었고 V리그에서도 큰 화제를 모았다. 현대건설과 흥국생명에서의 경력은 그녀를 더 높은 곳으로 이끄는 디딤돌이 되었다. 특히 경기를 지배하며 펼쳤던 속공과 안정적인 토스는 배구 팬들에게 큰 인상을 남겼다. 하지만 그녀의 커리어는 순탄치 않았다.
국내에서 일어난 논란과 사건으로 한때 그녀의 이름이 스포츠 뉴스가 아닌 사회면에 오르내리게 되었다. 결국 이다영은 국내 무대를 떠나야 했지만 이를 기회로 삼아 해외 리그에 도전했다. 그리스 PAOK 테살로니키에 이적하며 유럽 무대에 첫 발을 디딘 그녀는 이후 루마니아 리그에서도 활약을 이어갔다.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